오늘 이 신약의 사도행전의 교회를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늘의 교회 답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오리지널한 교회의 모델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가장 먼저 이게 나와요. 사도들의 가르침. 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그냥 세워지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세워진다. 그래서 목사는 부지런히 가르치는 일을 해야 돼요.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아도 세 가지죠. 하나는 preaching입니다. 설교. 두 번째는 티칭, 가르침이요. 세 번째는 힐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약의 교회는 학습 공동체입니다. 학습 공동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배우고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영혼이 자라가는 것. 그것이 교회의 중심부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결국 말씀이 가는 곳까지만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교회의 기준이 되고 중심이 되고 방향을 제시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비전을 이제 만들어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 어떤 논리, 세상적인 가르침, 이념, 지성, 논리 이런 철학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이끌어가는 교회. 초대교회가 이 표적과 기사들이 많이 일어났지만 더 강조되는 것은 그런 기적적 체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이날의 수가 삼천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이 들어가야 믿음이 생기고 말씀이 들어가야 교회의 생명력이 일어나는 거죠. 또 하나는 서로 교제하며라는 대목이죠. 서로 교제하며. 자, 서로 교제하며. 이 fellowship이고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 우리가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서로 이제 우리의 가진 것을 나누고 교제하는 것, 이제 교제를 통하여 교회가 하나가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교회라는 단어 여러분도 아시죠? 가르칠 교자에 모일 해자잖아요. 말씀을 가르치고 또 모이는 게 강조되는 거죠. 회라는 말은 모이는 것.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헬라어의 밖으로 불러내었다, 모아 불러내어 모이게 했다는 거죠. 이게 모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할 때 그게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느끼죠? 하나님의 사랑을 이런 공동체에서 함께 모여 그리스도인들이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어려운 이웃에 다가가고 세상의 재난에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세상의 고통을 받고 있는 곳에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세상의 고통을 끌어안는 공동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계속적으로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일에 여러분들 모두가 쓰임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